난 여기다 보너스로 이번엔 먹다만 치킨에다가 다시 한번 이 오리지널 참이슬을 먹어보고 있네.
2017 KLPGA 투어 타이도 여자 오픈 타니시스 1라운드가 타니 컨트리클럽의 백호와 주자 코스에서 치러지고 있습니다. 1라운드 현재는 정현주, 한상희, 허다빈 선수가 4언더파 공동 선두에 있는데요. 셋 다 지금 한 9개 홀, 10개 홀 동안에 보기 없이 버디만 4개를 하면서 공동 선두에 올라와 있고요. 또 뒤를 이어서 이지후, 김보아, 나다혜 선수가 3언더파 공동 4위에 있고 디펜딩 챔피언인 조정민 선수가 지금 2언더파로 선두와 2타 차고요. 김지현 선수는 1언더파 선두와 3타 차 공동 15위에 있습니다. 이제 본격적인 무더위가 좀 시작되면서 선수들이 이제 경기할 때 얼음 주머니를 좀 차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앞서 중계방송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이 선수들 체력 안배를 잘 해야 하는 시기에 와 있어요.
그렇죠. 이런 날씨에서는 또 우산을 쓰는 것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네.
네, 1번 홀 파4 299m입니다. 조금은 짧은 쉬운 홀이고요. 선수들한테는 버디를 할 수 있는 그런 홀이죠. 세컨 샷 위치는 대부분 발끝 오르막 또 왼발 오르막 약 10m 정도의 고도 차이가 있는 홀이기 때문에 대부분 한 클럽 정도 길게 잡는 게 도움이 됩니다. 오늘의 핀 위치는 앞에서 8야드, 왼쪽에서 14야드 위치인데요. 그린이 좌우 2단 그린이기 때문에 그린의 큰 경사는 오늘 컵까지 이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.
전체적인 그린의 앞뒤 폭이 워낙 좀 좁다 보니까 선수들 어떤 그 핀까지의 거리 판단이 참 중요한 홀인 것 같아요.
네, 이 홀은 앞뒤 폭이 좁고 좌우 폭이 길기 때문에 거리 컨트롤이 중요합니다.
박보미 선수의 두 번째 샷. 네, 홀 왼쪽 좋았습니다. 전체적인 선수들이 코스를 다 돌아봤지만 보면 특징적으로 그린까지는 오르막 그린이 좀 워낙 많다 보니까 사실 오르막 그린일 때 선수들이 계산한 그런 거리만 딱 맞는다면 핀 근처에 잘 붙일 수 있는 조건들이긴 해요.
네, 아무래도 그린이 좀 부드럽고 잘 받아주기 때문에
네. 아, 네.
네, 좋죠.
좋습니다. 김지현 선수의 두 번째 샷. 네, 약간 홀 뒤쪽.
원래 같은 팀이고 또 슬로우잖아요. 아니죠.
이제는 또 카메라를 보면서 또 얘기를 할 정도의 여유가 있어요. 아, 조정민 선수가 좀 구제를 받는 건가요?
네, 지금 구제를 받는 것 같은데요.
네, 카트패스에 의한 부재로 보이고요. 그린까지 오르막이 좀 있긴 하지만 오늘 핀 위치가 앞에서 8야드밖에 공간이 좀 없는데 러프에서의 샷, 역시 페어웨이와 러프는 좀 구분이 있지 않습니까?
네, 아무래도 런이 조금 발생할 것 같은데요.
4번 홀 홍진주의 버디 파트.
아, 그,
네, 들어갑니다.
나이스 버디.
자, 홍진주 선수가 이제 3언더파로 선두와 한타차 공동 4위로 올라옵니다. 전반 홀에 버디 3개와 보기 1개를 했고 후반 들어와서 네 번째 홀에서 첫 버디를 기록한 홍진주. 다시 1번 홀.
지금 공이 반 정도 묻혀있기 때문에 저런 위치에서는 좀 런이 발생할 것 같은데요.
조정민. 또 런도 있지만 또 플라이어도 날 수 있는.
네. 아무래도 저런 러프 지역은 마찰력이 낮아지기 때문에 탄도는 더 뜨고 또 백스핀 양이 줄면서 플라이어가 날 수 있습니다.
앞서도 말씀 한번 드렸지만 경기 장소 이 골프장의 이름이 타미, 이 아름다운 타자와 또 당신 니자의 한자어인데요. 정말 이 KLPGA 투어에서 가장 아름다운 선수가 누가 될지. 지금 1라운드 현재는 정현주, 한상희, 허다빈 선수가 오늘 무결점 플레이로 4언더파 공동 선두에 올라와 있고요. 지금 선두권이 무척 촘촘한데 3언더파 공동 4위가 4명이고 또 선두와 두 타차 공동 8위에도 조정민, 박신영, 김규리, 인주연, 김현수까지 많은 선수가 있습니다. 지금 보니까 선두와 두 타차까지 16명이 들어와 있어요. 작년 첫 대회를 치르면서 우승을 차지했던 조정민 선수가 코스 레코드와 또 36홀, 54홀 모든 기록을 세웠는데요. 물론 저 코스 레코드는 작년 다른 코스 인터불고 경산 컨트리클럽은 파 73폰이었기 때문에 66타지만 7언더파의 기록이었고요. 과연 타미 컨트리클럽에서는 또 몇 타 정도의 이 코스 레코드가 나올지 궁금한데요. 지난해 이 대회 창설 첫해 모든 기록들을 세우면서 우승을 했던 조정민. 특히 저 방금 나왔던 기록 가운데 이 코스 레코드 66타가 둘째 날 나왔는데 그때 무결점 플레이에 정말 남들은 다 더워서 <laughs> 어쩔 줄 몰라 하는데 혼자 펄펄 날았던 모습이었습니다.
네. 네. 정말 작년에도 더운 날씨였는데요.
<laughs> 그렇죠. 세 번째 샷이 좀 짧았고요. 애매한 거리의 파퍼트가 남아있습니다.
타니CC에서 첫 KLPGA가 열리기 때문에 또 오늘 제일 잘 치는 선수가 공식 코스 레코드를 또 첫날 세우겠네요.
그렇죠.
파4 3번 홀 이지후 선수의 세 번째 샷.
아, 네.
네.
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까지 감이 굉장히 좋아 보이죠.
지난주에도 사실 그 연장전을 좀 먼저 준비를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요. 박보미 선수가 연장전에 가는 과정을 좀 지켜보다가 설마 들어갈까 싶었던 것 같은데 마지막 홀 버디가 들어가면서 연장전에 가게 됐고 연장전에서 아깝게 파를 놓치면서 패한 바 있습니다. 김지현 선수의 1번 홀 버디 퍼트입니다.
네, 나이스 버디. 아, 네, 나이스 버디. 그래. 네. 어, 그래.
같은 조의 박보미.
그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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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떠났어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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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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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범, 아, 바꿔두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
볼을 맞고 나왔네요. 박보미 선수의 지난주 우승 스토리도 사실 신데렐라 스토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 지난 정규 투어 활동 올해까지 4년째인데요. 그 기간 동안에 이렇다 할 성적이 한 번도 없다가 지난주에 둘째 날 무려 7홀 연속 버디를 기록하면서 선두권으로 올라왔고 마지막 날 펑산산과